불교 추모 집회, 기독교 추모 집회에서 사과 말씀을 하셨는데 정신이 없으실 거예요.
네. 네.
그런데 아무튼 이 애도 기간이 끝나고 이제 본격적인 수사 단계로 들어가면은 대통령께서 분명한 공식적인 사과 입장을 하시는 게 좋다.
아, 공식적으로?
왜냐하면은 이것은 뭐 누구의 잘잘못을 떠나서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에서 정말 일어나서는 안 되는 참사가 일어난 거 아닙니까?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대통령께서 정리를 좀 해주시고 또 사과라는 것이 진정성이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국민들이 얼마나 많은 그 대통령의 사과에 대한 진정성을 믿고 있는가, 또 그 진정성에 담긴 것이 제대로 된 수사를 어떻게 할 거냐, 또 현재 윤석열 정부에 있는 관계자들, 특히 공무원들에 대한 처벌을 어떻게 할 거냐, 이 문제가 다 사과 안에 담겨 있어야 되고 또 지속성도 있어야 된다.
네. 네. 그게 사과에 포함이 돼야 된다. 예. 지속성.
사과가.
예.
그래서 그런 사과 부분에 있어서는 종교 뭐 추모 집회에 가서 하시는 것도 뭐 나쁘진 않지만은 대통령으로서 공식적인 사과는 좀 필요하다 이렇게 봅니다. 지금 제가 세월호 특위 간사를 해서 국정조사 관련돼서 뭐 거의 외우다시피 내용을 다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아, 하셨습니다. 예. 예.
지금 현재로서 1차 책임은 그 서울경찰청장 그리고 서울시장한테 있는 겁니다.
아, 서울시장, 오세훈 시장한테 있다고요?
네, 오세훈 시장한테 있는 거. 왜냐하면은 재난이 발생하던 예를 들어서 3명 이상 사망사고가 나면은 서울특별시장 중심으로 그 팀이 꾸려집니다.
네. 예.
그런데 서울시장이 외국에 있었다는 상황 아닙니까?
맞습니다. 예. 네.
그런데 아무튼 서울시가 도대체 그런 서울시장 없는 부재 상황에서 어떻게 구성을 짜고 갔느냐. 이것이 실질적인 가장 중요한 문제예요.
아, 그게 가장 중요할 것이다. 예.
자꾸 놓치던데. 그다음에 경찰청장 뭐 문제가 있죠. 그런데 문제는 서울경찰청장이에요. 왜냐하면 119 상황실이 각 시도별로 경찰청에 119 상황실이 돼가 있고 119 상황실에서 제가 119 상황실을 몇 번 가봤거든요.
아.
그런데 제로 코드가 딱 뜨면요. 벌써 이 제로 코드는 비상상태란 말이에요.
네.
01이 아니고 그 code one이 아니고 코드 제로가 뜰 때는 그럼 코드 제로가 떴을 때 과연 국가의 전반적인 이 관련 소방, 서울시 또 등등 어떤 조치를 취하고 있었느냐.
네.
이게 핵심 아닙니까?
네.
그런데 기본적인 실무의 최고 책임자는 서울시장하고 서울경찰청장이다.
아, 두 사람이다.
그다음에 제가 윤석열 정부 들어왔을 때 항상 했던 얘기가 컨트롤 타워 문제다.
예. 아,
컨트롤 타워가 도대체 윤석열 정부는 누구냐.
음,
만약에 그 정치적인 어려운 상황이 왔을 때도 컨트롤 타워가 없고, 뭐 이번같이 재난 수준의 참사가 왔을 때도 컨트롤 타워가 없지 않습니까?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컨트롤 타워의 부재 부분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해야 된다.
음,
그러면 결국은 이 문제의 핵심인 경찰 라인, 용산 또 지금 뭐 자료 조작 문제, 은폐 문제가 있는 정보과 관련 또
네. 네. 용산서장, 경찰서장도 있죠. 예. 네. 네.
서울경찰청장은 그 컨트롤타워 최고의 핵심 컨트롤 타워이기 때문에 서울경찰청장, 그리고 윤희근 경찰청장, 그리고 행자부 장관, 국무총리에 대한 부분은 도덕적으로 본인 스스로 사퇴하는 게 맞다는 거죠.
네. 행안부 장관이요.
본인 스스로.
어, 예.
왜냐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해야 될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을 텐데, 저는 뭐 조원진 국무총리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 정치 모르는 대통령에 맞지 않다.
음,
자, 경제 부분들은 경제 전문가들이 다 셋업이 돼가 있는 상태 아닙니까?
음, 예.
경제 외의 부분을 어떻게 컨트롤할 거냐.
음,
이번에 국무총리가 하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실망스럽다.
음,
굉장히 실망스럽다.
네.
그래서 국무총리 스스로가 사퇴를 하면서 새로운 그 윤석열 정부의 컨트롤 타워 체제를 만들어야 된다.
해야 된다.